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더 이코노미스트 잡지 표지에 불사조가 등장했습니다. 불사조는 각국 화폐 더미를 불태우며 날아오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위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세계 통화를 맞이할 준비를 하라. 여기서 중요한 단서가 하나 있습니다. 불사조가 목에 차고 있는 코인 안에 새겨진 힌트입니다. 숫자 십을 로마식으로 표기하면 X가 됩니다. 국제 결제 코드에서 비국가 화폐는 전부 X로 시작합니다. 리플의 XRP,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XLM, 스텔라루멘입니다. 팔십팔 년 일월 발행된 잡지에 이 상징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그리고 표지 속에 적혀있던 이천십팔이라는 숫자, 그 비밀은 잠시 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텔라루멘은 리플과 같은 뿌리에서 나왔습니다. 쌍둥이 코인이라고도 불리죠. 리플 공동 창립자 제드 맥케일럽은 회사를 떠나 이천십사 년 스텔라 재단을 세웠습니다. 리플은 은행, 금융기관을 정조준했습니다. 제도권 인프라를 파고든 겁니다. 반대로 스텔라는 개인 송금과 금융 소외계층을 겨냥했습니다. 즉, 하나는 월스트리트, 다른 하나는 길거리를 택한 셈이죠. 다른 길을 걷지만 디엔에이는 같습니다. 빠르고 저렴한 결제, 이것이 두 코인의 공통 본질입니다.
이천십팔 년 그해 리플은 On-Demand Liquidity, ODL 기능을 발표합니다. 방식은 단순합니다. 리플을 거치게 되면 은행이 해외 송금을 위해 거대한 외환 계좌를 미리 쌓아둘 필요가 없습니다. 리플이 브릿지 통화가 되어 실시간으로 변환해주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효율 개선이 아니었습니다. 인류 화폐 시스템의 패러다임 전환이었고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더 이코노미스트 표지 코인 속 새겨진 이천십팔 년과 의미심장하게 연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스텔라는 어떤 무대를 택했을까요? IBM 월드와이어 글로벌 블록체인 결제 실험을 진행하였고, 머니그램 협업하여 매장에서 현금을 스텔라 기반 유에스디씨로 즉시 교환 가능케 하였습니다. 이는 중간에 은행 계좌 없이 CBDC를 민간이 구현한 사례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는 파일럿 테스트로 스텔라 기반 전자화폐를 유엔 구호금으로 지급하는 등 실제 활용된 사례도 있습니다. 스텔라는 제도권보다는 현장과 사람들을 택했습니다. 금융 포용, 이게 스텔라의 핵심 키워드였죠. 그리고 이 길은 디지털 달러 같은 차세대 화폐 시스템과도 닿아 있습니다.
차트 흐름도 흥미롭습니다. 리플이 크게 움직이면 스텔라도 따라 움직입니다. 마치 리플의 레버리지처럼 보일 정도죠. 리플은 제도권을, 스텔라는 소외계층을, 다른 궤적을 그리지만 결국 같은 하늘의 두 별. 이 별들이 교차하는 순간 새로운 질서가 시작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프로젝트들인데 왜 가격은 오르지 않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리플은 매달 풀리는 물량으로 공급과 수요의 불균형이 발생하고 스텔라는 소각 이후에도 여전히 재단 보유량이 많습니다. 게다가 실제 사용은 아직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죠. 그리고 가장 큰 이유, 바로 규제 리스크입니다. 리플은 수년간 SEC 소송에 묶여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분쟁이 아니라 마치 위에서 누르는 보이지 않는 손처럼 잠재력을 억눌러온 핵심 요인이었습니다. 스텔라 역시 CBDC 표준 지연이라는 벽 앞에 서 있습니다. 즉, 잠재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본 무대의 조명이 켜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리플이 제도권 금융의 길이라면 스텔라는 이름 그대로 별과 빛을 품고 있습니다. 루멘은 빛을 뜻합니다. 스텔라는 그 빛을 담은 별이죠. 그리고 언젠가 리플과 함께 새로운 질서를 세우는 순간 스텔라도 스스로 빛나는 스타가 될 코인일 겁니다.